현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구의료원은 미션인 의료를 창조하라 이공일팔의 실천과 비전인 대구시민 행복병원을 추구하기 위해 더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대동.
저희 대구의료원은 전국 어, 지역거점 공공병원 최초, 그리고 대구 지역에서는 이 차 병원 최초로 인증을 획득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증의 보람이라 한다면 우리가 이번 인증을 통해 수련병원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대구가 메디시티를 지금 내걸고 벌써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 그런 성과도 적지 않고 특히 그 와중에 어, 첨복의료재단 어, 단지가 들어섬으로 인해 가지고 의료와 관련된 그런 시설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국책 기관들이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메디칼 센터가 아직 임상시험 현장을 같은 경우가 작년에 예산이 확보가 됐고 해서 그런 시설들이 들어서면 대구의 의료 수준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 저희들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구의료원은 공병, 공공병원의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 역할뿐 아니라 공공병원의 역할을 굉장히 잘 해오고 앞으로도 잘 해나가리라고 믿게 됩니다.
육 개월 이상 오백여 항목에 대한 인증평가 준비와 실제 평가를 통해 우수한 성적으로 일 주기에 이어 이 주기 인증을 전국 지역 거점 공공병원 최초로 획득한 대구의료원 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